新しい一日ね、指揮官。私に会いたかった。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ただいま。
모두.
ちょろいもんだ。
분수 갑자기 죄송합니다.
部隊が戻り ました。
자, 오늘 해볼 건
異常はありません。
그 크리스마스 새로운 그거.
みんな帰 ってきた。
군수 돌려놔야 되는데 아직 1일 퀘스트 안 했는데.
こんな扱いは。
아무튼 <laughs> 죄송합니다.
ただいま戻りました、指揮官。
자, 아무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指揮官、了解です。良い知らせを待っててくださいね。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자, RFB는 없지만 이걸 하고 RFB를 먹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먼저 이걸 먹어야지 RFB를 먹어야 좀 모순. 자, 박칭호. 자, 구매. 또 실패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저 중에서 한 명만 나. 근데 2D 모션 보고 싶은데, 아씨, 구매 가자. 나도 모르겠다. 아, 저 네이버 아이콘 개거슬리네. 아이씨. 잠시만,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아, 왜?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자, 확인. 아이콘 중복 획득으로 막대 선택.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자, 코스튬 가자. 갑시다. 어디로 가냐? 한강으로 가야지. 한강행 나오죠. 확인. 아이콘 획득 브랜. 오케이. 자, 저는 한강 이 녹화 끝내고 유튜브 올리고 한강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너무 낱말하는 것 같아. 새로운 밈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거 뭐야? 식탁? 식탁 왜? 나 식탁 필요 없거든. 아이콘은 이거 하면 맨날 그냥 죽는가 보네. 마지막 한강행 가챠 떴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이런 거 안 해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한강 갈 거기 때문에. 아, 물론 모으는 G11 누구냐? G11 누구냐? 나 없는 애 같은데? 저 없는, 톰슨 아이콘 생겼다. 아싸. 커요. 잠깐, G11 누구야? 나 없어. 잠깐, 나 없는 애 같은데? 고마워, 고마워. 기간 한정, 이거는 뭐야? 오케이. 이거, 씨, 어느 세월에 모아. 야, 나와, 나와, 나와. 나 G11 누구냐? G11, 나 없는 것 같은데? 도감.
G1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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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11. 있습니까? 있나요? 없나요? G11? 따라라. 아, 이건 러브하우스인데. 아, G11 없는 것 같은데. 빠밤, 빠밤, 빠밤. 아, 갑자기 관찰력이 떨어지고 있어. G11. 제가 없는 애 같죠, 아무래도. E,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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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없습니다. 네, 제가 없는 아이군요. G11. 아, 이거 걔 좀 약간 졸린 표정으로 있네. G11? 여러분, 가챠는 끝났어요. 시청의 목적을 이루신 분들은 나가셔도 무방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자, G11 어딨냐? G11 공식 차용 빨리 빨리. G11. G11 왜 성공하신 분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아, 이거 다 써, 다 써, 다 써. 달린다. 가자, 가자.
やあ、よろしくな、前指揮官。
개꿀잼 방송이다. 가자.
ごきげんよ う。
아, 제일 필요. 야, 여기서 뜨면 어떡합니까?
握手は結構 よ。
여기서 뜨면. 아유, 왜 이렇게 많아? 나 어제 정리 안 하고 잤구나. 아, 얘 필요 없고 갈고. 인형광. 아, 잠시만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원활한 방송을 위해서 칸을 미리 늘려놨어야 됐었는데 그게 안 되네. 아, 그래서 제 실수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깐, 왜 다 찼어 갑자기? 오케이. 애기득인 부분 인정. 꺼졌어. 암튼. 에, 갑자기 튕겨버려서. 아무튼. 이씨. 아까 몇 시였지? G11? 11? 가자. 2시간 이렇게 걸리면 안 좋죠. 아, 진짜.
同志、お会いできて光栄です。私は軽いのが取り柄であります。
자. 근데 저도 게임 하려면 탄약 필요하니까 탄약이 좀 닿는 데까지만.
指揮官様、私、精一杯頑張ります。指揮官様、私、精一杯頑張ります。
제발 저에게 G11.
独 占 式自動歩 兵銃が ただいま着 任しました。
근데 이거 확률이 그진 걸 모두 다 아시기 때문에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
よ
누가 알아. 근데 하지만 운이 좋다면 뽑을 수도 있다.
ろしくお願いします。
3시간 반? 괜찮죠? 하나, 둘, 셋, 넷.
こんにちは。
스발. 나왔죠?
私は最新のアサル トライフル。
안 돼! 안 돼!
指揮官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
와이어.
今日は何かお探しですか？
하지만 지금은 크리스마스 12시 13분이다. 슈발 키울 생각이 없어서 일단은 한 마리 갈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까 얘 누구냐, 얘 너냐? 해체해주시고. 칸이 별로 없어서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해야 되는데 칸이 없어서 누구를 키워야, 누구한테 먹이를, 너한테 먹이를, 너 아무한테 줘, 아무한테나 줘. 필요 없어. 어차피 돌면 다 채우게 돼 있기 때문에. 오케이, 39.
ま、そのままでも十分強いけどね。
응? 4시간 10분 정도면 스무스하죠. 자, 하나, 둘, 셋, 넷. 아, 왜 4개야? 하나 더 채워줘야지.
同志、原 賞。
무신나강 좀 잘하셔.
噂の指揮官様ですよ。はじめまして。
자, 이제 탄약이 점점 고갈되어 가고 있습니다. 탄약 때문에, 탄약 그래도 한 2000개 남겨둬야지 게임이 제가 되기 때문에.
PT2000 でずっとあなた のそばにいますね。こんにちは、指揮官。
딱 탄약 한 3000개 마지노선.
エースの私がいれば100人力よ。よろしくね。
자, G11, G10.
トカレフ M1938 参上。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施 された私なら、指揮官を失望させることはないでしょう。
제가 그리고 왜 이게
グーテンターク。私はマルサー・ゲベアトスペクト ラM4 正式に入隊します。
아니다. 설명을 달아야지. 네. 탄약 그지처럼 빠지고 있죠.
指揮官、歓迎 会とかないの？
쑥쑥 빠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개. 안 돼.
SV98 参上しました。ご 命令を。
자, 5성.
こんにちは、指揮官さん。
5성?
G3 と呼んでください。
5성? 안 돼. 안 돼. 인간의 욕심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기 때문에 저는
はじめまして、指揮官。私、ごきげんよう。シグSG510 よ。
점점 이제 탄약이 바닥을 보이고 있습니다.
一 人前の兵士になるため、頑張りますわ。独三式自動歩兵銃がただいま着任しました。
왜 움프?
ULP47 来ました。
움프? 움프?
指揮官、仲良くやりましょう。
움프. 안 돼, 지금.
지금 5,000개. 어차피 확률 거진 건 모두 다 아시기 때문에 어차피
指揮官様、私、精一杯 頑張ります。
고통받는 저의 모습을 즐겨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이거 마지막.
L85A1 です。指揮官、お茶しませんか？
와, 왜 기대한 게 만들어? 어? 처음 보는 아이입니다. 기관단총, 운명, 우연, 지휘관, 우리의 이런 만남을 과연 어떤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 운명인가? 전 금발 좋아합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둘, 아! 왜?
こんに ちは、指揮官。
아, 손.
エースの私がいれば100人力 よ。
아무튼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よろしくね。
별 의미 없었어. 수학은 있었어. 코스튬 그냥 언젠간 뽑겠지. 언젠간 뽑으면 됩니다. 언젠간 뽑으면 됩니다. 언젠간 뽑으면 되는데 언제 뽑냐고. 레알 핵노답이죠. 아무튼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오늘 12월 25일입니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